영웅시대의 하루를 여는 아침편지, 영웅시대로 오래 남는 방법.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편히 주무셨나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편지를 보냅니다. 바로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 그것도 즐겁게, 영웅시대답게 말이죠. 우린 이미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잘 살아가는 게 결국 오래 사는 비결이라는 걸요. 하지만 그 순간순간에 건강을 더하면 그건 오래 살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비밀 레시피가 됩니다. 먼저 무조건 싱겁게 먹어라. 이 말은 정말 잔소리처럼 들리지만 사실 우리 인생 소금기가 많으면 좀 짜게 끝나는 법이거든요. 음식을 짜게 먹으면 혈압도 오르고 혈관도 지칩니다. 그러니 염분 대신 앞으로는 정을 듬뿍 넣어 먹자고요. 그리고 거꾸로 먹어라. 밥부터 먹는 게 아니라 채소, 단백질, 그리고 밥 순서로 천천히. 이 식사법은 마치 사람도 껍데기보다 속마음부터 먼저 들여다보는 것과 같지요. 또 하나, 젓가락질로만 식사하라. 국물보다 건더기를, 말보다 실천을. 젓가락질은 손가락 운동이 아니라 두뇌 운동이자 삶의 섬세함을 지키는 일이더라고요. 탄수화물도 똑똑하게. 흰쌀밥보다 현미밥, 흰빵보다 통밀빵. 우리도 이제 하얗게 불태우는 식사보다 알차게 곡물 씹는 인생을 살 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콩과 두부를 많이 먹어라. 특히 우리처럼 멋진 중년 이후엔 이 단백질이야말로 몸과 마음을 지탱해주는 고마운 친구 같습니다. 게다가 두부처럼 순하고 부드러운 존재가 우리 영웅시대 이미지랑 얼마나 잘 어울립니까?
채소와 과일도 당연히 중요하죠. 하지만 조심! 과일은 당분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체리, 포도, 수박, 망고는 맛있지만 살짝 줄이고 라즈베리나 레몬처럼 상큼하고 가벼운 것들로 기분도 혈당도 가볍게 유지해보는 건 어떨까요? 거친 곡물과 친해져라. 이건 말하자면 거친 세상도 곱게 소화하라는 인생 조언 같지 않나요? 우린 이미 수많은 시간을 살아왔기에 조금은 투박한 음식이 오히려 든든하고 익숙합니다. 원시시대 밥상에 답이 있다. 현미밥, 해조류, 견과류, 과일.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려한 것보다 단단한 게 오래갑니다. 또 하나, 등푸른 생선은 뇌의 친구. 일주일에 두 번쯤만 챙겨 먹어도 우리 생각이 깊어지고 눈빛도 초롱초롱해집니다. 영웅님 노래 한 소절 기억력 좋을 때 제대로 감상하려면 필수입니다. 컬러푸드를 기억하라. 붉은색, 노란색, 초록색. 식탁이 예쁘면 인생도 예뻐지더라고요. 색깔 하나하나에 담긴 효능처럼 우리 마음에도 다양한 빛깔의 감정이 있어야 건강하답니다. 꼭꼭 씹어라. 천천히 조용히 음미하며, 그건 단지 음식 얘기가 아니라 사람 사이의 관계도 그렇다는 뜻입니다. 곱씹을수록 깊은 맛이 나는 사람들, 그게 바로 우리 영웅시대 가족들이죠. 간식은 견과류가 최고. 한 줌의 건강, 한 줌의 기쁨. 밤마다 입이 심심할 땐 쓸데없는 말 대신 바삭한 호두 한 알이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적게 먹어라. 많이 갖는 삶보다 가볍게 가지는 삶이 오래갑니다. 적게 먹고, 적게 화내고, 적게 걱정하고, 적게 소모하며 오래오래 서로 응원하며 행복하게 살아갑시다.
오늘의 편지는 먹는 얘기 같지만 사실은 사는 얘기였습니다. 하루 세끼가 건강해야 365일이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가 모여 멋진 인생이 되니까요. 우리 모두 오늘도 건강하게, 내일도 행복하게 낙언내챙 건행입니다.